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배우 강하늘 씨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배우 강하늘 씨 사주는 경오년 말띠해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무인월이라고 해서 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정사일주로 태어났는데요. 강하늘 씨 프로필 생년월일이 89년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터뷰 방송에서는 90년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사주도 <laughs> 보니까 조금 고민을 많이 하게 이제 되어 있더라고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이런 운에서 뜨기가 참 쉽지 않은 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운에 떴어요. 그래서 <laughs> 내가 사주 공부를 조금 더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일단은 사주풀이를 먼저 해볼게요. 인월의 정화 그랬네요. 인월은 봄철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봄철의 정화, 봄철뿐만이 아니라 정화 자체가 갑목을 좋아합니다. 갑목이 있을 때 정화는 일에 대한 지속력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자기 자신에게 필요한 지식 또는 재능 이런 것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있다는 것은 정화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예능적인 자질 또는 개인적인 능력 이런 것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정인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월의 정화는 정인격이고요. 분야가 이제 갑목 분야에 태어났습니다. 인월의 정화가 계수를 보고 갑목을 보면 무엇을 하든지 자기류화 잘 시키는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근데 태어난 시간에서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고, 일단 인월의 정화 그랬으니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특화시켜서 자기만의 것으로 특화시켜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격은 정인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인이라고 하는 격은 자신의 품위를 유지하는 것, 그리고 선비 마인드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열심히 배우고 익힌 것을 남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성품 이렇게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직업을 고를 때 또는 적성을 고를 때 정인격은 언론, 출판, 문화, 예술, 교육, 경영 이런 쪽으로 가게 됩니다. 관이 있으면 경영 분야의 자격을 취득을 한다거나 그러는 경우들이 많고요.
또 교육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관이 없을 경우에 문화예술 이런 쪽으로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성격 자체가 글 쓰는 거, 공부하는 거, 또는 문서를 다루는 거 이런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인성격은 직업이나 적성을 얘기할 때 이런 분야를 꼭 얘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인격이 개인적인 성격으로는 내가 어른이다 또는 내가 선비다 하는 그런 마인드들이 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계수가 있으면 약간의 꼰대 마인드가 나오고요. 임수가 있으면 그래도 조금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그런 마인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계수는 이슬비 같은 것을 뜻하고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수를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또는 이제 이슬비 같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큰 나무에 이슬비가 이렇게 코팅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이렇게 되면 자기만의 생각, 자기만의 고집 이런 것들을 좀 강하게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임수는 흘러가는 물이기 때문에 그 흘러가는 물을 나무가 흡수했다라는 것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지식이라든지 또는 외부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다 수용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임수가 있냐 계수가 있냐에 따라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사주에서 수가 없으면 참 뭐랄까요, 좀 안 좋은 <laughs> 그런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수가 있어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수가 없으면 이것을 좀 편고하다 그래서 결혼하기 힘들어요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 권리 주장하기 힘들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인성이 좌우에서 이렇게 굉장히 설이 심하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인성이 설되었다라는 것은 나의 지적재산권을 주장하기 힘듭니다. 또는 나의 권리를 뺏기기 쉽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 어딘가에 수가 있어줘야 이러한 것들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수가 있겠죠. 예, 있을 겁니다. 원령을 삼합하는 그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정인격에서 원령을 삼합을 했다라는 것은 개인적인 실력을 키워서 세상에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또 인사형 이렇게 됐는데요. 인사형은 말 그대로 인사에서 형살 그랬으니 끼워 맞춤 이 일어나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뭐냐면 인목은 생지이고 사화생지를 생하는 것 그랬거든요. 그러면 인목이 오화를 생하는 것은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에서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형태라고 얘기를 한다면, 인목이 사화를 생하는 것은 갖춰지지 않은 것에서 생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준비가 덜 되었는데 성급하게 나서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해수가 오면 해수가 인목을 생하면서 목생화를 방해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준비가 덜 되어서 성급하게 나가려고 하는데 안 나가지는 거. 해수가 없으면 준비한 것을 성급하게 나갔으니 문제가 생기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것을 이제 사건 사고로 추론을 하자면 저 시기, 이 20세 중반부터 30세 초반까지 일어나는 이 시기에서 성급하게 나서서 문제 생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건데요. 대체적으로 이런 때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요. 저희 비겁이잖아요. 그러면 호형 호재하는 사이에서 배신 배반이 일어나요. 뭔 얘기냐면 형 믿지 라든지 에이 우리 사이에 이러다가 사기 당하는 것 또는 사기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좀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구설로 나타나는데요. 이 구설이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냐면 일간이, 그러니까 각 주의 천간에 있는 것들이 약하면 사기를 당하기가 쉽고요. 강하면 사기를 치기가 쉬워요. 그럼 이분이 사기치냐 이런 것은 아니고요. 의도치 않게 이 주변 사람들이 손실을 야기하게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특히 이제 올해 같은 시기에 해수가 와서 인목을 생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나는 잘하려고 했는데 결과가 엉성하게 나오거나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때 공황장애 이런 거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해수가 사화를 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해인사 이렇게 되어서 이런 것들이 잘 생겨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드라마 잘 찍고 있는데요. 이런 시기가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분도 올해 우울증 뭐 이런 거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잘 나가는데 이런 말을 하냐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참 이 사주가 조금 <laughs> 의심스러워요. 이제 인터뷰할 때 이 생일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90년 2월 21일생이라고. 근데 이 사주의 이혼에 과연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해서 이게 맞는지에 대한 확신은 안 들어요. 하지만 이것이 이제 일반인이 이런 사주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풀이를 같이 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팬분들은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인이 격인데 이렇게 정사하고 근이 튼튼하잖아요. 그러면 자기 주관, 고집 이런 것이 좀 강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용신을 굳이 정하자면 정인격은 정관용신 그러고요. 여기서 상관이 드러나면 인성이 희신 역할을 하는데 억부로는 기신이죠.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좀 헷갈리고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격은 사회 적응론이고요. 억부는 행적인 인간관계나 가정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각각 그 용신에 대한 구분과 쓰임을 다르게 좀 해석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이 용신이면 재운에 잘 나가는 거고요. 식상 억부로 식상 용신이면 뭐 비겁, 식상, 뭐 재성 이런 운에 잘 나갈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근데 격설하는 운을 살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활동 영역이 음지화되기 쉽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방송에 나오는 거 이거 지지로 해수오고 자수오고 그래서 방송에 <laughs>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분의 활동 영역이 34세 이전에는 크지를 못해서 열심히 잘해도 묻히기 쉬운 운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가 썩 아름답고 좋은 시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질론에 있어서 인목이, 즉 갑목이 정화를 보는 것은 전문가가 되기 쉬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서 예능적인 부분 또는 예능이라고 해서 이제 뭐 요즘 말하는 그런 예능 말고요. 예체능적인 그런 쪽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이쪽으로 능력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연기라든지 이런 것을 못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상관생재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요. 정인이 상관생재하는 억부를 쓴다면 자신의 지식 기반을 통하여 내가 배우고 익힌 것을 활용하여 이것을 예체능 뿐만 아니라 돈 되는 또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것으로서 지속적인 재활을 습득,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인격에서 출발했으니 이분은 연기를 하더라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요. 공부하고 이해한 다음에 하는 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것이 좋은 것은 공부하고 이해한 다음에 하기 때문에 그 배역에 대해서 소화를 잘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 가지 캐릭터를 양산할 수 있어요. 다만 수가 있다는 전제하에. 수가 없다면 이게 지속력이 짧기 때문에 배우로서의 생명이 조금 짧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수가 있으면 배우로서의 그 생명력이 굉장히 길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노래 정화는 갑목을 물론 보면 좋겠지만 없어도 수가 좀 있어주면 굉장히 오랫동안 인정받는 그런 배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운의 흐름은 지금 신사대운이죠. 신사대운. 편재가 운에서 왔죠. 관이 있다면 귀인의 조력을 얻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는 편재 그랬으니 활동 영역을 넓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다만 격을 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크게 많이 넓어지는 그런 시기는 아니고요. 사화라고 하는 겁재가 왔으니 여러 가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월에서 형살 또는 사오미 했으니 금이 닫히는 시기 그러거든요. 금은 육친으로 재성, 재성은 아버지, 그리고 여자, 돈, 건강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시기에 34세가 되기 전에 건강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시기를 이제 어느 정도 지나와고 이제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쨌든 올해 운이 이제 건강에 주의가 좀 필요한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해수가 와서 인목을 합하면서 사해충 때렸기 때문에 이 사주로 보자면 좀 우울한 시기를 겪게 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는 이 사주가 <laughs> 맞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조금은 확신은 없어요. 그래서 확신은 없어서 이 사주를 가지고 이분 사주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는데요. 일단은 그렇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올해 기해 그랬는데요. 천간으로 상관이 있는데 기토가 왔다라는 것은 일단은 새로운 일을 할 수 있어요 하는 것이고요. 정화가 기토를 보는 것은 식신이 왔으니 부지런하게 근면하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토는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채우는 오행이 기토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가 왔으니까 좀 바쁘게 또는 자기 자신의 것을 그대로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배역을 맡게 된다면 근면하게 생활하는 모습, 그리고 인성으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막 무식하게 나가는 그런 것은 아닌 뭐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겠고요. 지지로 해수가 왔다라는 것은 정관 그랬죠. 원래 지지로는 육친적인 해석도 중요하지만 형충해합으로서 이제 작용하는 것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정관 그랬으니 명예, 그리고 권위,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월령의 합 또는 생 이랬거든요. 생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활동 영역을 넓히고 그리고 격생하였으니 인정을 받는데 천간에서 격생한 게 아니라 지지에서 했으니 스스로가 노력하여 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열심히 노력해서 격을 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자기 실력을 많이 어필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작년 정도부터 인정받기 시작했고 올해 이렇게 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인정받는 캐릭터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내년에 경자 이렇게 운에서 오네요. 천간으로는 정재가 왔어요. 정재는 활동 영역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재극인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게 이제 비겁이 상관을 생하고 상관이 정재를 생했으니까 활동을 통한 재화 습득 이렇게 돈 벌었다는 얘기고요. 돈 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것이 이제 격을 극했기 때문에 품위 손상 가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여자 문제 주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이 애인이 없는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 애인이 없으면 생깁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열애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한 사람 같은 경우는 이런 시기에 흔히 말하는 그 스캔들 그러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근데 저 재성이 귀신 역할은 아닌 듯해요. 그러면 이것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흐르는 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럼 내년에 여자를 만나는 거, 결혼 안 했다면 여자를 만나는 거, 또는 이제 결혼을 했다면 재화 습득, 돈으로 연결되는 그런 걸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지자수는 연지의 충하고 들어오는 건데요. 연지의 충은 국가적인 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뭐 외국 나갈 일이 있거나 거나 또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새로운 변화 이런 것을 준다는 얘기이고요. 월령을 생하는데요. 이것은 올해의 생보다는 내년의 생이 조금 더 원활해요. 그러면 계수가 인목을 생하는 형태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을 익히거나 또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더 좋죠. 그리고 앞으로 오는 34세가 되기 전까지는 정 때문에 또는 아는 사람이라고 과하게 잘해줄 필요는 없고요. 계약서대로 또는 서류상 계약 이런 거 철저히 이렇게만 된다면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대운에 있어서 제일 주의해야 될 시기가 지금 올해인데요. 이제 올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다만 이제 운이 34세가 되기 전까지는 관이라고 하는 명예 이런 운이 좀 아주 크게 들어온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욕심 내려놓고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 운도 계속해서 임오하고 들어오고 계미하고 들어온다라는 것은 뭔가 이제 자신의 활동 영역이 점점 넓어지는 것은 있는데요. 그래도 계속 억부를 깨고 들어오거든요. 억부를 깨고 들어온다라는 것은 자기 주장이 커진다는 것이고 실속이 없다는 것일 수도 있어요. 내 것을 자꾸만 내놔야 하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자기 거 가지려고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괜찮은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해야 되는 거, 봉사활동, 기부 뭐 이런 거. 왜? 남 좋은 일 시키는 시기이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조금 그렇고요. 애정적인 성향, 애정운은 정인이라고 하는 격은 자신의 품이 손상 안 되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공감대 형성, 그리고 지적인 부분 이런 것에 좀 끌리거든요. 그래서 대화가 잘 통해야 함 그러고요. 정사일주는 일지에 비겁을 깔았으니 친구처럼 편한 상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인사형 그랬죠. 형살치고 사중에 경금이 닫혔기 때문에 약간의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직업으로는 형살 맞은 것은 인사형은 대체적으로 구설을 주관하는 것을 얘기를 해서 교육, 그리고 컨설팅, 그리고 변호사라든지 이런 쪽으로 직업이 설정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 배우자의 직업성에 있어서. 그리고 아프거나 라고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프거나 또는 이 인성이 설됐잖아요. 저 인성은 어머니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어머니를 뜻하기도 하는데 결혼 상대자로 보자면 저 인성이 설되어 있고 형 맞았으니까 장인어른 되시는 분이 위 직업이거나 아니면 안 계시거나 좀 뭐 그렇죠. 이제 가정적으로 좀 하자가 있는 그런 사람이 인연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다는 아니에요. 이제 오해하지 마세요. 예. 그냥 그 인사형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배우자 성이 숨어 있는 그런 것에서 형이 들 경우에 이렇게 작용을 할 수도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인오술 하면서 술 중에 신금도 있는데, 술 중에 신금도 있는데 이것이 이제 보호되고 있으니까 이거 뭐 꼭 그렇다는 아닐 것 같고요. 이 시기에 결혼을 주의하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35세 이전에는 결혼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애정운을 설명해 볼 수 있고요. 그럼 언제 만나? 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 사화가 건드려지는 시기, 이제 30세가 됐으니까 저 사화가 건드려지는 시기겠죠. 30세 이전이라고 한다면 술토가 건드려지는 시기니까 2015년 이런 때 이제 생기기 쉽고요. 30세가 넘었으면 저 사화가 건드려지면, 그러니까 2015년, 그러니까 30세 이전에는 술토가 건드려지는 시기, 그리고 30세가 넘어가면 여기서 신금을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는데요. 넘어가고 사화를 건드는 시기 그랬으니까 2000 언제일까요? 21년 이런 때 또 열애설이 나오기 쉽죠. 올해도 기해 그랬으니까 해수가 사화를 톡 치면 나오기도 하죠, 여자가. 그래서 올해도 만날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맨날 만난다고 하나요? 아무튼 그러면 올해는 그냥 밝게 사시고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담아두지 말고 속 시원하게 털어놓을 대상을 만들어 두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올해 기해년은 소통이 안 되어서 답답한데 특히 인목 있는 사람은 더더욱 답답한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항상 담아두지 말고 얘기 많이 해주시고요. 올해 넘기면 이제 내년부터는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것이 연예인 사주다, 아니, 그러니까 운 자체가 뜰 수 있는 운이다 라고 확신이 안 돼서 되게 중언부언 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사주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된 사주인데요. 어쨌든 본인이 뭐 인터뷰에서 이때 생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게 맞겠죠. 제가 실력이 좀 부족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걸로 배우 강하늘 씨 사주풀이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